품격의 철학. 냄새가 아닌 향기를 남기는 사람. 혹시 나이 드니 냄새 날까봐 걱정되십니까? 그래서 향수를 진하게 뿌리거나 사람 만나는 것을 꺼리고 계시진 않나요? 물론 나이가 들면 신체적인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청결하게 씻고 자주 환기하며 관리하는 것은 타인에 대한 배려이자 자기 존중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냄새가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에게서 풍기는 마음의 향기와 말의 향기입니다. 시니어의 행복 철학은 신체의 냄새를 감추는 것을 넘어 존재의 향기를 풍기는 품격을 갖추는 것입니다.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입만 열면 남 탓, 비난, 우울한 소리만 한다면 사람들은 악취를 느끼고 그 사람을 피하게 됩니다. 하지만 몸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만날 때마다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 곁에는 꽃향기가 나는 듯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우리의 말이 곧 우리의 향기입니다. 우리의 표정이 곧 우리의 인격입니다. 남은 인생, 불평의 냄새가 아닌 감사의 향기를, 고집의 냄새가 아닌 이해의 향기를, 우울의 냄새가 아닌 유쾌함의 향기를 풍기는 멋진 어른이 되십시오. 가장 깊은 향기는 성숙한 영혼에서 나옵니다. 행복한 시니어 생활 구독하고 매일 행복 지혜를 받으세요.